5% 이내에 있는 데가 안동포 마을인 거야.
건강지수 상위 5%요?
아니, 치매 유병률이 말이야.
건강이 좋은?
보건소에 근무할 때 조사를 하는데 읍면 지역 14개리에 273개리를 그 지역에 이 치매 유병률이 얼마나 되는지 그 조사를 한번 했어. 기초조사를 하는데 안동포 짜는 마을, 그러니까 금소 1, 2, 1, 2, 그 다음에 저전리, 평균적으로 65세 이상 이 노인 치매 유병률이 10.2%인데 이거는 1.9%, 0.9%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이거를 문헌을 찾아보고 이렇게 하니까 삼 삶는 과정에서 삼을 갖다 입에 침을 발라서 이제 과정이 있어. 배매기하고 배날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과정인데 입으로 이렇게 삼을 갖다가 삶는 과정에서 13단계 공정 과정 중에 이제 침을 바르는 과정이 있는데 그 대마 속에 있는 그 성분이 아무래도 내 인지 이 능력을 좀 더 강화시켰고, 물론 배 짜면서 배틀 짜면서 대근육, 소근육을 발달시켰기 때문에 인지 능력을 강화시켰을 수도 있겠지만 똑같이 농촌지역에 273개리를 분석했을 때 안동포 짜는 마을만 현저하게 낮다라는 것은 그 속에 대마 속에 함유되어 있는 THC나 CBD라든지 CBN, CBG, CBL 다양한 이런 어떤 cannabinoid 물질이 인지증 강화에 영향을 줬을 거로 저는 그렇게 유추해 볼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 거죠.